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음주운전을 두 번째 했을 때에 받게 되는 법적 불이익으로서 벌금 등 형사처벌의 문제, 면허정지, 면허 취소와 같은 행정처분의 문제에 대해서 언론 보도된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해서 그 쟁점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끝부분에는 관련된 영상이 연결되어 있으므로 필요시에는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제목을 보시면 8월 18일에 JTBC에서 보도된 건데요. 음주운전 또 음주운전 문준영 벌금 800만 원 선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네, 이 언론 보도된 내용은 최초에 발생했을 당시에 제가 별도의 영상에서 예상되는 형사처벌은 700에서 800만 원이 유력하다는 취지로 설명을 드렸고, 벌금형이 나온다면 최대 1000만 원까지도 나올 수도 있겠다. 그리고 재판부에서 징역형을 선택한다면 징역형의 집행유예 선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다. 그러나 구속이나 징역형 실형 가능성 거의 없다라는 취지로 이제 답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상과 동일하게 법원에서 벌금 800만 원을 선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국의 아이들 출신 문준영이 음주운전 혐의로 800만 원 벌금형을 받았다. 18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 27 단독 선민정 판사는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약식 기소된 문준영에 대해 벌금 800만 원 약식 명령을 내렸다. 약식 기소는 검찰이 정식재판 대신 서면 심리만으로 벌금이나 과태료를 부과해달라고 법원에 청구하는 절차다. 당사자나 법원이 정식재판 회부 의사를 내리지 않을 경우 형이 확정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주운전 혐의로 검찰에서 최종적으로 기소 여부를 판단을 할 때 정식으로 기소를 하지 아니하고 약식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약식명령을 청구한 겁니다. 구약식입니다. 구약식 명령 청구인 것이죠. 그래서 벌금형에 처해달라. 그래서 서면으로만 심사합니다. 법원에 출석해서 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검찰에서의 최초의 의견은 약식으로 서면으로 심사를 해서 심리를 해서 법원에서 벌금형을 선고해달라라고 해서 약식 기소를 했는데, 일반적인 통상적인 경우처럼 검찰에서 약식 기소를 하면 법원에서는 정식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고 약식으로 명령의 형식으로 형을 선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식 명령으로 형을 선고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검사가 약식 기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소송 지휘권은 판사한테 있기 때문에 법원 판사가 무슨 약식이냐 정식으로 하자라고 하면 공판 절차로 정식 절차를 거쳐서 형 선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검사가 약식 기소를 했더니 법원 판사도 약식 명령의 형식으로 형을 선고했다라는 것이고, 이와 같은 약식 기소와 약식 명령에 의해서 형 선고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대부분 검사가 구형한 그대로 형 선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사가 벌금 800만 원에 처해달라라고 약식 기소를 하면 법원 판사는 벌금 800만 원의 약식 명령의 형식으로 형 선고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약식 명령의 형이 선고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이 확정된 것은 아니죠. 불복 기간이 경과해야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형사 피고인인 이 문준영 씨가 이 약식 명령에 의한 벌금형에 대해서 7일 이내에 정식 재판을 청구하는 등으로 불복하지 않는다면 그때 비로소 형이 확정이 되고, 그 확정된 형에 대해서는 이제 검찰에서 검사가 벌금을 납부해라라고 벌금 납부 통지를 하는 이러한 집행 절차를 거치고 형사 피고인이 벌금을 완납해버리면, 완납 100% 전부 다 납부를 해버리면 모든 형사 절차는 이제 종료가 되는 것입니다. 문준영은 3월 신사동 인근에서 만취 상태로 자신의 승용차를 운전하다 경찰에 붙잡혔다. 당시 현장에 출동했던 경찰이 문준영을 대상으로 음주 측정을 실시한 결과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혈중 알코올 농도 0.113% 수치가 나온 것으로 알려져 비판을 받았다. 면허 취소의 수치는 일단 음주운전이 성립한다는 전제하에서 사고가 없었다라는 단순 음주운전이고 과거에 음주운전 전력이 없다면 0.080%, 080% 이상에서 면허 취소가 되고 0.039 이상 0.089% 미만이라면 면허정지 100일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일반적인 면허 취소에 해당하는 수치가 0.080% 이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운전자는 당시에 0.1113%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단순 음주운전, 사고가 발생하지 않은 단순 음주운전이고 0.113%를 고려하면 통상의 경우에는 600만 원 정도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초범이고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면. 이 과정에서 2018년 음주운전으로 적발돼 면허정지 처분을 받은 사실이 밝혀지며 여론은 더욱 악화됐다. 이후 서울중앙지검 검사직무대리부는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를 받는 문준영을 벌금 800만 원에 약식 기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800만 원에 처해달라 약식 기소했더니 법원에서 동일하게 800만 원을 약식 명령으로 형 선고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2018년도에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면허정지 처분, 100일 정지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이 음주운전 2회인데, 그런데 이 음주운전 2회와 관련한 형사처벌과 관련해서 2001년 11월 25일에 구도로교통법 제148조의 2 음주운전 2회 이상을 한 경우에 가중처벌하고 있는 그 조항의 그 부분이 위헌 결정이 돼서 소급해서 무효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도로교통법 제148조의 2 이 부분이 무효가 됨으로 인해서, 위헌 결정으로 인해서 도로교통법 제148조의 2 제1항 음주운전 2회 이상에 대해서 가중처벌하고 있는 그 조항을 적용하지 아니하고, 가중처벌 그 조항을 적용하지 아니하고 일반 조항으로 넘어와서 도로교통법 제148조의 2 제3항 일반 규정을 적용, 일반 처벌 조항을 규정을 처벌 조항을 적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전에 가중처벌됐던 것은 효력이 없는 것이고 0.113%, 그다음에 과거의 전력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과거에 음주운전 전력이 있었다는 사실 자체, 이거는 양형으로 일반 조항을 적용함에 있어서 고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최초의 영상에서 한 700에서 800만 원 정도의 벌금형이 예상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위헌 결정이 되어 있다는 부분이 가만히 되어서 형 800만 원이 선고가 됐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위헌 결정과 면허 취소라고 하는 행정처분, 이러한 행정처분에서의 음주운전 횟수에 적용이 되는 그 기산점은 2001년 7월 24일 이후에 음주운전이기만 한다면, 2001년 7월 24일 이후에 면허 정지이든 면허 취소이든 음주운전이기만 한다면, 2회 이상이기만 한다면 면허 취소 플러스 면허 취득 결격기간 2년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문준영 씨 경우에는 형사처벌은 벌금형 800만 원이고 약식명령이 됐고, 이에 불복해서 정식재판을 청구하지 않는 등으로 확정이 돼서 800만 원을 납부하면 형사 절차는 끝. 그리고 이와 별개로 2001년 7월 24일 이후에 음주운전 음주운전이 2회이기 때문에 이번에 0.113% 그리고 2018년 음주운전 면허정지 처분 전력 이거를 고려하면 행정처분은 면허 취소 플러스 면허 취득 결격 기간 2년, 2년 결격이 있는 면허 취소 처분을 받게 되고 2년이 경과해야만 면허를 다시 재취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면허 취소 2년에 대해서 구제를 받기 위해서 행정심판 그리고 행정심판 이후에 행정소송 1심, 2심, 3심 대법원까지 진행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볼 때는 구제 가능성은 지극히 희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주운전 2회의 경우에 언론 보도된 사실관계를 토대로 한 벌금 등 형사처벌의 문제, 그리고 면허정지, 면허 취소 같은 행정처분의 문제에 대해서 언론 보도 내용으로 쟁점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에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